예, 방송이 잠깐 끊겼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이죠. 그것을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게 보이고 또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일을 또 묵묵히 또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한 이 평가도 늘 해야 할 것이 이 사람을 이제 어떻게 쓰느냐 그 용인술이 달렸죠. 그렇게 그런 말을 했다고 해서 그렇게 어리 지랄발광을 하고요. 어리 사람을 잡아먹을 듯이 그렇게 입에 개거품을 물고 지랄했던 것이 저 좌파놈들이었는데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그런 말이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우리가 미래를 참 어떻게 이렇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이 암울할 수도 있고 또 미래가 또 밝아 보일 수도 있고 우리가 그 차이겠죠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보내시고요. 그리고 예, CQ 방송에 대한 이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저는 오후에 이 시간에 봐서 또 잠깐 이 자연과 힐링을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이 오후에 시간 되면은 또 그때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